나는 솔로 십육 기가 방송이 끝난 후에도 오랜 시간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중 영숙은 이제 모든 분란의 원인으로 전락한 듯한데요. 영숙의 출연 예정이 알려지며 속풀이쇼 동치미 시청자 게시판은 항의글로 도배가 됐습니다. 그 중에는 영숙을 고소했다는 이들의 글도 있었습니다. 이런 항의에도 제작진 측은 편집을 논의 중이라는 공식 입장 발표 후 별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에 일각에서는 무수한 항의에도 영숙의 촬영분을 그대로 방송에 내보낼 것 같다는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반면 이미 통편집됐으며 방송에 나올 확률이 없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숙은 어쩌다 이렇게까지 미움을 받게 된 것일까요? 영숙은 나는 솔로 십육 기 출연 당시부터 최대 빌런으로 꼽혔습니다. 당시 광수의 말실수로 일어난 다툼 후 옥순과 오해를 빚은 영숙은 수차례 왜곡을 바로잡는 옥순에게 오해해서 미안하다면서도 거듭 불만을 털어놨을 뿐 아니라 상철에게는 도 넘은 언행을 했습니다. 이에 대중들의 비판이 쏟아졌고 영숙은 광수님과의 데이트에서 어찌됐건 데이트인데 먼저 가버린 부분 옥순님이 얘기를 전했다고 오해했는데 사실 전 아직도 옥순님으로 알고 있었다. 그렇게 오해해서 화낸 부분이 옥순님에게 가장 미안하고 미안했다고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영숙은 옥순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와 메신저 계정을 모두 차단했다고 주장했으며 나는 솔로 십육 기 최종화 이후 진행된 라이브 방송에서 오늘 옥순 언니가 올 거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다. 저랑 옥순 언니 사이가 방송 봐도 알다시피 굉장히 돈독하고 괜찮았다. 근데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다고 토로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개인 라이브 방송에서도 옥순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늘어놨습니다. 결국 옥순은 영숙을 향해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옥순이 그의 채널을 통해 공개한 것으로 보이는 나는 솔로 십육 기 단체 메신저 캡처본이 여러 장 게재됐는데요. 공개된 캡처본에서 영숙은 끊임없이 옥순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에 집착하고 의문을 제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진흙탕 싸움으로 번질 듯했던 영숙과 옥순의 감정 싸움은 다행히 화해로 일단락됐습니다. 하지만 영숙은 또다시 화제의 중심에 올랐습니다. 나는 솔로 십육 기에서 러브라인을 형성했던 상철과 폭로전을 시작한 것입니다. 영숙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의 카톡 자깁기에서 날 모함하지 않았으면 내가 오픈 안 했지. 덕분에 제보받은 거 잘 오픈했고 너무 더럽고 소름 끼쳐서 다 보면 내릴게라며 상철과 나눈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메시지 속에는 상철의 적나라한 발언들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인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드러낸 인종차별적 발언, 국적과 인종을 가리지 않은 성적인 언사도 있었습니다. 이에 영숙은 애둘러 선을 긋고 불편한 기색을 거듭 내비쳤지만 상철은 수위 높은 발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한 영숙은 상철이 네티즌 A씨에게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메시지도 공개했습니다. 이에 상철은 대부분 짜깁기지만 서로 좋아하는 성인 남녀 간의 이성 관계에서 진한 대화는 전혀 문제될 거 없다. 다들 당당하게 건전한 성생활 하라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이제 하다못해 내가 사귈 때 어떤 여성과 플러팅한 것까지 뒤져서 내놓고 있는 상황이다. 내가 올리는 피드, 나와 관련된 커뮤니티들의 저들이 고용한 알바들, 가계정이 댓글 테러와 선동질을 하고 있다고 억울해했습니다. 상철은 또 영숙과 나눈 메시지를 공개하며 헤어지고 한참 후 한국에 나가고 라이브 방송까지 다 마치고 미국에 돌아왔을 때도 앙금을 품고 저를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험담을 하여 이렇게 한 번씩 따지면 영숙이 이렇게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싶어하는 듯 답하곤 했다. 이렇게 내가 명확하게 헤어지자고 여러 번 얘기했는데 계속 영숙이가 맘을 정리하지 않고 미련을 가졌던 카톡 내용이 수두룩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상철은 영숙을 고소했습니다. 그럼에도 영숙은 상대가 먼저 올린 허위 사실에 대한 재해명을 하기 위해 카톡 내용을 공개한다며 상철과 나눈 메시지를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해당 메시지 속에서 영숙은 그냥 지금부터 사귀자니까 애매하게 그러지 말고라는 상철의 제안에 알겠다. 아는데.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일단 그 말을 들어보고 내 마음을 결정하도록 할게라고 답장했습니다. 이는 내가 사귀기 싫다고 거듭 헤어지자고 했는데 영숙이 아이까지 포기하고 오겠다고 했다라는 상철의 지난 주장에 대한 반박이었습니다. 당시 영숙은 솔직하게 애가 있어서 부담스러워서 싫다 이렇게 말을 하지 왜 이렇게 돌려서 핑계대면서 말하는 거냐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영숙은 이어 여론전을 만든다. 제가 함구하고 가만히 있던 건 진실이라는 명확하고 강력한 무기가 있기 때문이라며 시작은 제가 먼저 하지 않았다. 기분 나쁘다는 의사를 표현했음에도 계속해서 저질스러운 변태 같은 대화를 이어가려 했던 미국인에 대해 대한민국의 한 여성이자 한 아이의 엄마로서 아무것도 모르고 넘어가고 당하고 그 후에 두려워하는 젊은 여성들을 지지하며 도와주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숙은 지금 이 내용은 법정에 가서도 그대로 똑같이 말씀드릴 것이라고 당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네 건의 고소와 직장으로부터의 해고 통보였습니다. 이후 법적 분쟁을 영숙 역시 준비하고 있는 것인지 현재 에스엔에스 활동을 중단하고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현재 십육 기 출연진들 중 논란을 겪고 있는 것은 영숙뿐만이 아닙니다.
영수도 계속해서 구설수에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영수는 매니저 사칭 논란으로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 언론 매체는 영수와 영수 매니저 B씨가 상철의 매니저 사칭과 관련해 짜깁기된 녹취록을 원본으로 속이고 거짓 인터뷰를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B씨는 십육 기 영수와 함께 상철의 매니저라고 사칭해 방송 출연 일정을 잡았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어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상철의 나는 솔로, 그래도 사랑은 계속된다 출연으로 인해 유튜브 출연이 힘들어진 것이라고 정정했습니다. 그러나 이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B씨는 유튜브 제작진에게 상철에 확인되지 않은 사생활 문제를 언급했고 이것이 유튜브 출연 취소의 이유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상철은 B씨를 실제로 본 적도 없다. 팬미팅을 먼저 하고 싶다고 하지도 않았다. 나솔 사계도 찍었던 상황이라 방송에 아쉬움이 없었다. 섭외 요청이 와도 거절했던 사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보도가 나가자 영수는 상철에게 퇴근하고 기사 이제 봤는데 어이가 없네. 우리 엑스엑스 붙여서 엑스엑스 까기로 했으니까 지켜봐. 어제 형 제물로 바쳐서 기사 내겠다고 말하는 거 들었지. 이제는 형이 믿던 안 믿던 기자들이랑 싸운다라는 분노의 메시지를 남긴 캡처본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건드리지 말지 그랬냐. 열심히 살고 있는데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어 매체는 B씨와 영수의 카톡 캡처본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캡처에는 융통성 없는 스타일, 오늘 밤 내일 밤 자꾸 새로운 여자들 만나고 다녀요라고 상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영수가 상철을 향한 비속어, 비난 발언을 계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상철은 해당 기사를 캡처해 올리며 난 너 칭찬하고 다녔는데 왜 그랬니라고 글을 덧붙여 올렸습니다. 이후로도 영수는 계속해서 무언가 폭로를 할 듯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예고를 해왔는데요. 십이월 일일 영수는 해당 관련 기사를 캡처한 뒤 상철과 자신의 눈을 가리고 그 위에 오늘로써 마무리 짓자. 이십삼 시에 뵙겠습니다. 라며 라이브 방송을 예고했습니다. 십육 기의 논란은 대중들뿐만 아니라 나는 솔로의 진행자들도 지치게 만들었는데요. 나는 솔로 엠씨 데프콘은 방송 진행 중 십육 기 이야기가 나오자 십육 기 언급 금지다. 너무 시끄럽다라며 지긋지긋하다는 듯 표정을 찌푸렸습니다. 방송 당시 엠씨로서 십육 기를 응원한 데프콘이지만 이제는 그들의 선 넘은 언행들의 불쾌감을 드러낸 것입니다. 나는 솔로의 남규홍 피디 또한 논란의 중심인 십육 기와 관련해 거침없는 발언을 했는데요. 남 피디는 여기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건 아무 문제도 안 된다. 일반 사람의 시선은 아무것도 아닌 거다. 많은 사람들이 정해진 길을 가고 정해진 사람들 사이에서 정해진 것들을 말한다.
다른 어떤 사람들은 대중 속에 탁 노출된다. 그걸 부딪혀보는 거죠. 강한 자아를 가진 사람은 프로그램을 통해 얻는 것이 훨씬 많다. 그런 사람에게 세상 사람들의 걱정거리는 대수롭지 않다고 본다. 라며 이들의 논란이 큰 문제가 아니라는 듯 간접적으로 생각을 밝혔습니다. 꺼질만 하면 다시 타오르는 논란의 일각에서는 이들 모두가 서로 짜고 화제성을 위해 일부러 논란을 만드는 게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했는데요. 과연 이 논란은 어디까지 이어지는 것일까요? 짝을 찾으러 나왔다가 국민 밉상으로 전락해버린 이들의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인물이 또 없길 바라겠습니다.